안녕하세요. <laughs> 저 사십 대 부부 쿠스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 식사들 하셨습니까?
여미예요.
<laughs> 오늘 그래 날씨 좋다.
오늘 날씨 좋다, 그지?
오늘 지금 토요일 오후인데 이제 어저께 밤에 집사람 와가지고 저녁에 같이 오늘 오전에 골프 데리고 산에 갔다가 식사하고 좀 낮잠 좀 잤거든요.
응.
근데 아 오늘 여기 박물관에 지금 뭐 이 뭐라 하니까 뭐 프리마켓 어 지금 뭐 바글바글 합니다.
프리마켓. 응.
예. 그 저 소리에 깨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또 이제 집사람 와가지고 같이 또 촬영 한번 하려고 카메라 켰습니다.
음.
<laughs>
우리가 뭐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해- 나누는데 오늘은 어떤 내용으로 재밌게 어, 영상에 담아볼까 고민하다가 이번에는 그 오락실 손님 부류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음. 손님 부류?
음.
어.
궁금하잖아. 어떤 손님들이 오고 당신은 그러니까 당신은 뭐 이렇게 손님이 많았고 나는 솔직히 그냥 겉에서 볼 때는 왜, 거- 왜 동네 오락실 그 아기 때 하면은 왜 뭐 불량 청소년들 막 이상한 오빠야 형아야들 막 그리고 공부 좀 안 하고 막 깔랑깔랑한 애들 막 가가지고 막 게임하는 그런 뭐라 해야 되노 선입견 있단 말이야.
뭐 예를 들면 어떤 거 굉장히 부류들이 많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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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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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성인 오락실은 더 어떻겠노? 막 껄렁껄렁한 아저씨들 가가 당신 말대로 문방에는 왜 좀 건장한 친구들이 지키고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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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우들, 어. 어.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경험해본 결과, 경험해본 경험이, 아, 이 말이 떠오르네.
어. 당신도 왜 가게는 와봤잖아.
가게는 가도 내가 아닐 적에, 그냥 일반인일 때, 그런 뭐 남포동에 놀러를 가도 그냥 슬렁슬렁 지나, 지나, 솔직히 관심이 없었지.
어. 아. 어. 그러면
응. 어떤 손님들이 그렇게 자주 가? 자주 가거나 아니면,
자주 오는 손님들은 그 뭐 일단 저희 같은 경우는 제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저희 가게 지속적으로 계속 그러니까 일 년이고 이 년이고 뭐 몇 달 바짝 오고 무림 다 돼가 못 오고 그런 손님들이 많지만 그런 손님들 말고 진짜 매년마다 매년마다 몇 천만이 뭐 몇 천만 원 일억 일억 일 점 일 점 영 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응.
일억이 뭐 일억 넘는 사람 넘게 계속 제 가게만 오셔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으로 오든 일주일에 두 번으로 오든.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그런 손님들을 가게마다 알큰 손님들이라거든요. 알큰 손님.
다른 브이아이피 같은 그런 존재야?
그러니까 그렇지, 브이아이피 같은 거지. 그러니까 저 뭐 우리 하이원 리조트나 경마장으로 따지면 오대들, 오대들.
응, 응, 응.
그러니까 그런 돈질 많이 하는 사람들 오대들, 알큰 손님들이라거든요. 그러니까 그 중에 음, 에이 그런 건 없지 우리 게임장에.
그, 그런, 미안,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브이아이피 방 같은 것도 있나? 없나? 그러면 다 같이 그냥 오십오 대 들어있는 큰 그, 그 거실 같은 그런 홀에서 그냥 뿡짝뿡짝 게임하는 거야?
그렇지. 그럼 어 홀에 어 그렇지. 어 그럼 일단 내 김치공장 사장부터 그러니까 이 사, 아니 그 아니 김치공장 사장이거든.
응.
그러니까 이분이 저 장유 김해 넘어 창원 가기 전에 장유 있거든요.
어.
장유. 거기서 김치공장을 하시는 사장님입니다. 와, 난 그때 김치공장 하면 돈 그래 많이 버는 거는 처음 알았다. 그러니까 일단 저희 게임장에도 오시는 분들이 보면 물론 재력이 있으신 분들도 있고 아니면 크게 뭐 그래 돈이 없는데도 게임을 또 조금이라도 붙여가려고 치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이럴 줄 알면서도 이제 쉽게 말하면 중독이 되죠, 도박이란 게. 그러니까 그 중독 때문에 이제 게임기 바뀌면 이 게임기에 또 그림장 보는 재미로 오시는 손님들도 많이 계신데, 그 중에 일단 첫째 그럼 일 호 김치공장 사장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 남자가 담배를 안 피워. 그러니까 우리 게임장에 드나든 사람 손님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다 담배 피거든요.
오,
그러니까 일단 그분은 담배는 안 피워. 근데 뭐 부동산을 보는가 뭘 보는가 항상 벼룩시장을 봐. 그러니까 일단 김치공장 사장이 오잖아.
음,
그러면 이제 우리 그 가게 오는, 한마디로 예를 들어 하고 제가 제 가게를 피디라고 하나 할게요. 피디라는 가게 하나 있는데 상호까지 말하면 너무 빤하니까 피디라는 가게에 그 사장님은 피디라는 가게만 오거든요.
음.
피디라는 가게만 오는데, 그러면 그 가게엔 부장이 둘이잖아.
아,
주간 야간. 그러니까 부장들도 다 알죠.
야간.
그러니까 그 가게 직원들이 어느 정도냐면 일단 김치공장 사장이 오잖아.
음,
그러면 만약에 다이가 비었어.
음,
자리가 비었어. 그러니까 보통 자리가 빌 데가 없으니까. 그러면 그 사람은 오자마자 항상 율무차를 달라 해.
음,
그러면 이제 율무차 한 잔 딱 먹으면서 지 혼자 벼룩시장에 오래 어디서 갖고 왔는가 꼬바가 딱 끼고 있고 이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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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도 자기 딴에는 딱 나름 탐색을 하지. 아 맞다.
음.
참고로 그렇지, 저희 같은 가게 경우는 현황판이 있습니다.
어디에 앉을까? 뭐 이런.
현황판. 현황판을 그러니까 이틀 전부터 이틀 전까지 유효하게 현황판을 놔두거든요. 손님들한테 참조하라는 거지. 그게 뭐냐면 예를 들어 갖고 뭐 열칠번 다이에 고래가 어저께 이백만 원짜리가 떴다.
음,
그러면 체크가 하나가 백만 원짜리야. 그러니까 고래가 떴으면 고래 자리에 체크 두 개, 상어가 떴으면 상어가 떴는데도 이백만 원 이상 뱉어줄 수 있거든.
음. 두 개가. 음, 음,
오십만 원짜리 곱하기 이 배당 두 번 연타로 때려버리면 그게 이백만 원이잖아.
음, 음,
그러니까 뭐 고래 백오십만 원짜리 잡는 것보다 상어 이백만 원짜리 잡는 게 낫지.
음,
그러니까 또 상어가 뜨면 상어가 오십만 원짜리 몇 개 나왔다.
음,
바를 정자로 쭉 체크를 해놔요.
음,
그러면 이제 보통 자주 오는 손님들은 아, 저 기계 몇 번 기계에 어저께 뭐가 떴구나, 그저께 뭐가 떴구나.
음, 음,
그러니까 나름대로 참조하라고.
음,
그러니까 그 현황판을 딱 봐.
음, 음.
이제 지 나름대로 보고 다 자기 나름대로 철학이 있다 아이가.
해줄 생각이 있지.
그래봤자 결국은 코피 터지는 겁니다. 기계한테는 못 이깁니다.
응,
예. 여튼 그러니까 김치공장 사장 현황판 보고 이래 쭉 있잖아.
응,
그 이제 구경하다가 이제 다이 자리가 나.
응,
그러면 일단 자리가 한 군데 나면 그 사람은 일단 아무데나 앉는 편이야. 빵꾸다이라도 쑤셔.
응, 응.
그러면 일단 우리 꼬마 직원이 항상 그 사람 옆에 가.
어, 전담 마크야? 한마디로?
왜냐하면 브이아이피라고 하는 게 아니고 그분은 특징이 뭐냐면 왜 그분이 나름 브이아이피고 알이 큰 손님이냐면 그 사람은 앉자마자 보통 손님들이 한 작게는 뭐 이만 원, 삼만 원, 많게는 그러니까 보통 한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쫙 넣고 시작을 하거든요.
어,
야, 똑딱이 이러면 이제 똑딱이 갖다 놓잖아.
음, 놔주고,
똑딱이 다다다다다 얹고 나면 돈 쫙 넣어.
음,
그러면 이제 한 십만 원 정도 넣어놓고 이제 짝짝짝짝 십만 원 해봤자 뭐 한 시간도 안 걸리니까 떨어지는데 이제 좀 그림장을 본단 말이야.
음, 음,
그러고 나서 아, 이거 자기 나름대로 이거 아니다.
음, 음, 음,
안 그러면 뭐 계속 쑤시려면 쑤시고 아니다 하면 바로 일나버려.
그리고 딴 자리 옮기고.
음.
그러니까 이제 보통 손님들마다 자기들 하는데 그 사람은 그런 거고 뭐고 그림을 볼 줄을 모르는 건지 알아도 그냥 쑤시는 건지 여튼 오자마자 무조건 기계 하나에 백 장 쑤셔. 백 장.
어,
그러니까 한 다이에 혼자만 앉으면 그냥 한 자리에 앉으면 애들이 그냥 안녕하세요 인사만 하고 가는데 옆에 자리가 비면 무조건 쑤시거든.
음, 음,
그럼 혼자서 돈 넣기가 버거운 거야.
어, 음,
그러니까 항상 우리 그 직원 불러가지고 아요 돈 좀 같이 넣어주세요.
같이 좀 놔달라고.
그러니까 백 장을 줘. 그럼 이제 우리 애들이 같이 백 장 쑤셔주는 거야.
음,
그럼 이제 딱 백만 원 크레디트 크레디트 그러고 나면 똑딱이를 딱 얹어요.
음, 음, 음,
그러고 그 사람은 뭐 하느냐. 보통 게임장에 오면 손님들이 이래 그림장 돌아가는 걸 본다 이거. 야, 이거 알 좀 튀는데 예를 들어 갖고 뭐 이만 원짜리 그냥 그냥 이만 원짜리라도 하나라도 뱉어주는가.
음,
안 그러면 아예 안 빚고 십만 원짜리 상어라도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만에 하나라도 튀는가 안 튀는가 그런 걸 본다 이거.
음, 음,
그 양반은 그런 거다. 뭐. 무조건 똑딱이 딱 얹어놓고 기계 돌아가기 시작하잖아.
음, 음, 음.
벼룩시장 쫙 해. 그 벼룩시장만 봐. 너무 기계도 안 보고.
그럼 그 아저씨는 그냥 자기가 백만 원 넣어놔갖고 얼마가 나온다 결과치만 보고 그냥 가는 거야?
음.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좀 게임을 즐기는 거는 맞아.
응, 응,
안 그러면 절대 그렇게 몇 년 동안 계속 지속적으로 올 수가 없거든.
응, 응,
재미가 없으면. 그런데 어차피 그 사람은 좀 나름대로 이 공장 사장이라서 그러는가 좀 달가 기계에 대해서 달간을 한 것 같아.
응.
그러니까 내가 보고 있어 가지고 온나 온나 해봤자 기계가 빨라면 빠는 거고 줄라면 주는 거다.
내가 보고 있어 봤자. 어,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기 나름대로 좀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왜 내기 골프 같은 거 사람들 골프 막 치러 다니고 한다 이가 그런 것처럼.
응, 음, 어, 음,
그러니까 멀리 예를 들어 하이원 리조트 경마장 같은 데 가면 한꺼번에 코피 터져버리니까 그런 데는 하루에 뭐 오억 십억 고르는 거 이리가 하이원 리조트 올라가면 오대들.
음, <clears throat> 음,
그러니까 우리 같은 가게 와가지고 머리 셀 겸 몇 시간씩 그냥 돈 쑤시 넣어놓고 그래갖고 뜨면 잡아가고 안 뜨면 또 그냥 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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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런 손님이 있어요. 김치공장 사장인데
어, 그런 아저씨는 딱히 진상 같은 것도 없겠다.
어 진상이 없지. 진상은 없지. 그 사람은 절대 진상은 없지.
깔끔하겠다. 어,
그러고 여기서 진상이란 말이 나는데 진상이란 말은 대부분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음,
그러니까 우리 가게 부장들이 어디까지를 봐야 되냐면 뭐 정확한 건 없습니다. 정확할 수는 없어. 왜? 예를 들어 갖고 이 시대의 모든 뭐 총망라해 가지고 대다수의 사람들이 가장 천재가 누구이라면 대다수의 사람들이 뭐 아인슈타인 하지 않나.
음, 음, 음.
그 천재인 아인슈타인도 상대 상 아니 상대성 이론을 정립을 해, 성립을 해놓고 아, 이 상대성 이론이 안 맞는 경우도 있다.
진상 앞에서는, <laughs> 어, 어,
그래서 특수 상대성 이론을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특수 상대성 이론이란 게 특별한 게 아니고 상대성 이론으로의 안 먹히는 예외가 있는 경우에 특수 상대성 이론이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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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처럼 뭐든지 예외가 있는 거지. 아, 그러니까 부장들이 손님들을 보는데도 예외는 있는 게 대충 우리 부장들이 거의 어디까지 보냐면요. 예를 들어갖고 손님이 저희 가게 처음 와서 아, 그럼 저 사람은 대충 이런 스타, 이런 성향이다, 저런 성향이다.
음.
그거는 기본적으로 파악을 해.
음, 알겠지.
근데 한 두 번, 세 번 오잖아. 그러면 딱 진짜 냉정하게 말하면 저거는 몇 달짜리다. 저거는 몇 년짜리다.
오,
그거까지 딱 봐요. 그게 어느 정도 맞아줘요.
어,
거의.
근데 한마디로 무림이 다 된다 하잖아요.
음.
무림. 무림이 다 된다. 이거는 그럼 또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저희가, 저희끼리 쓰는 용어로 무림이란 게 뭐냐면 이제 한마디로 일반 사람들이 와 개틀됐다.
어, 총알 다 떨어진 거.
돈 다 꼬르고, 그렇지, 총알 다 꼬라다.
음, 음,
그걸 우리는 무림이 다 됐다 그러거든요. 그 무림 다 되면 이제 사람들이 진상이 나게 돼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갖고 자기가 뭐 좀 보유액이 통장에 잔고가 천만 원이 있었고, 뭐 카드 이래저래 현금 서비스 받고 돌려막기 해갖고 한 뭐 세 달에서 여섯 달 동안 우리 가게에서 한 이천 플레이 했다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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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천만 원 플레이거든요. 이천 플레이. 이천 플레이가 잘 놀았어.
음,
그래 결국은 따지고 보면 그게 겨우 거의 알값으로 다 나간 거야.
음, 음, 음,
왜냐하면 확률은 항상 구십육 퍼센트를 맞춰놓으니까 지는 앞방에서 물론 운이 안 좋아갖고 남들이 따먹고 지가 많이 빠졌을 수도 있지만 그래봤자 거의 계속 놀다 보면 환전을 해야 되니까 알로 다 죽는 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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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러고 나면 대부분 사람들이 누구나 돈을 다 잃고 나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진상이 돼. 처음에는 신사적으로 딱 있다가 돈 다 꼬르고 나면 이제는 게임은 하고 싶은데 돈은 없고, 그러고 이때까지 내가 이 집에 보태준 돈 생각하면 열받고 짜증 나는 거야.
음. 돈이 없으니까. 열이 받지.
그래 되면 이제 진상이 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알큰 손님들은 거의 진상이 안 나요.
음,
예, 무림이 다 될 때까지. 근데 김치공장 사장 같은 경우는 마르지 않는 무림이지. 내가 봤을 때는 진짜 그 양반은 여튼 하여튼 손님으로도 좋고, 일단 알큰 손님이니까 뭐냐면 나는 그 양반이 이겨가든 져가든 이겨가든 져가든 무조건 내 기계만 이십사 시간 풀로 돌려주면 확률에 맞춰가지고 무조건 경품은 나오니까 그 환전으로 저는 먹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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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기계가 무조건 풀로 도는 게 가장 좋아요. 업주 입장에서는.
음,
그러니까 내 기계가 오늘 앞방에서 이천만 원 깨져서 이천만 원씩 악환할 때도 있어요. 앞방에서.
음.
그러니까 손님들은 일억 넣는데 기계가 일억 이천 뱉어 준 거야.
급배 찾은 거지.
상관없어.
어머, 뒤에다가,
그러면 알은, 알은 쉽게 말하면 내가 환전은 천이백만 원 남았잖아.
음,
시제 나가고 하면 그날은 무조건 내가 천오백만 원, 이천만 원 악하야.
음, 다음날,
근데 상관없어. 그럼 그 다음날, 그 다음 다음날, 아니면 그 전날, 그, 그 전전날 빨아난 거야.
음, 음. 애들도 좋아하겠다. 그런 손님들 오면.
그렇지. 그렇지. 전혀 그런 거고. 그러고 잡으면 시원하게 아들한테 십만 원, 이십만 원씩.
깔끔하시고, 어, 어, 잭값비 주고, 음, 음, 뭐 또,
야, 그렇지. 잭비 주고. 어. 그러니까 손님들도 좋아해. 근데 그 양반이 좀 그런 게 있어. 좀 자기가 나름대로 재력이 있고, 나름대로 비록 김, 아, 비록이 아니지.
음,
김치공장 사장이지만, 사장이라는 그게 있어 그러는가.
음,
보통 게임장에 오면요, 한, 한 달만 다니면 전부 다 다 거의 아름아름 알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알아? 어,
거의 노름쟁이들이 오는 사람들이 오니까, 그러면 이 사람 옆에 앉으면, 아이, 뭐, 게임 좀 됩니까?
음,
왜 이제 기계하고만 계속 한 시간, 두 시간 하면 지겨우니까 사람끼리 얘기하면서, 그러면서 뭐 저그끼리 무슨 일 하노?
음, 음,
뭐 노가다 인테리어 하면서, 아, 내 뭐 해야 되는데 저그끼리 그래가지고 또 <laughs> 서로 거래도 되고, 아니 그런 경우도 들어있어요.
음, 음, 음. 그렇지. 만남의 장소도 되네.
그렇지. 어. 왜 아저씨들이니까 쉽게 쉽게 나이대가 좀 많다 보니까 우리가, 그렇지.
어, 남자들은 그게 돼.
우리가 거의 주층이 사십 대, 오십 대거든.
어, 어.
어.
그러니까 뭐, 뭐라 해야 돼, 여자들이 모인 장소에는 조금 꼬롬해가지고 그런 거 잘 안 얘기하고 그래야 되는 남자들은 그냥 뭐, 뭐 군대 생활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타인에 대한 그런 뭐라 해야 되노 적개심이 별로 없는 것 같아.
음, 음, 음. 그렇지. 어. 아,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한 번씩 가게 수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응,
때로는 전기공사도 해야 되고, 때로는 왜, 우리는 제가 가장 가게 오픈할 때, 가게 새 얻어가지고 오픈할 때 신경 쓰는 게 뭐냐면, 언젠가 깨됐다.
응, 응.
이제는, 지금은 아마 전부 다 그런다 모르겠는데, 지하, 지하에 오픈할 때는 무조건 스프링클러를 달아야 돼.
아,
근데 스프링클러 그게 평수마다 꽤 돈이 많이 들거든.
응.
보통 한 몇천만 원이야. 어느 정도 평수 되면.
그 국가 지원 안 해줘?
몰라. 그런 거는 모르고 하여튼 그러면 가게 건물주가 원래 지가 지 건물이니까 해야 되잖아.
어, 응, 응.
근데 나는 이 가게가 위치가 마음에 들어. 그럼 아무래도 오락실이라는 거는 건물주들이 좀 많이 뜯어물라는 그게 있으니까.
싫어하지. 아, 뜯어먹으려고.
그렇지. 월세 많이 받잖아.
어, 응,
우리는 보증금을 얼마 안 넣고 전세 얼마 안 걸고. 그래서 월세가 비싸고.
응,
그러니까 대부분 합의 보는 게 뭐냐면 니 반 내 반 내자 이래. 그 예를 들어 내가 이 년 거서 장사하고 돈 벌고 나가서 막말로 쉬어.
응, 응, 응,
나는 이 년 장사할 거 지는 내한테 월세 받아먹고 다 받아먹고 스프링클러까지 완치 다, 아, 설치 다 하는 거야.
응. 그럼 반은 띠가 아프지, 나중에.
<laughs> 아이고 이 사람. 하여튼 여튼 아 말이 잠시 샜는데 제가 반여동 가게 오픈할 때요.
몰라. 응,
반여동 가게는 이 층이었거든요. 참고로 이 층 가게였는데 일 층은 다른 게임장이 있었고 그 반여동 그, 그 행님 가게였고 이 층이 이제 그 이 층에 내가 그때 호랑이 가지고 들어갔을 때 정글북 호랑이 빵 나오면 호랑이 백호로 변하고 그 다음에 삼 단계 백호 날개 빠밤 빠밤 변하면 이제 그게 고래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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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한마디로 백호는 이제 상어고, 그리고 일반 호랑이는 뭐 만 원에서 오만 원까지 그냥 나빠리 뱉어 주는 거고, 그러다가 이제 한 번씩 악어 나오고 우빠빠바 우빠빠바 악어 나오면 또 이제 빠람빠밤 또 나오고 여튼 그러니까 그것도 재밌어서 알칙인데 한마디로 그거는 킵한 게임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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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킵한 게임. 킵한 게임이었는데 그거 할 때 오픈할 때 우리 가게 손님 내 이제 시내에 있던 우리 가게 손님인데 그 인테리어 하는 사람 그 사람한테 인테리어를 맡겼어.
음, 손님인데, 음, 음,
그러니까 내 가게 손님이지만 그래 뭐 뭐 하다가 우리 가게도 특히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좀 이래 시간이 많은가 게임장에 좀 오시는 분 중에 좀 직업이 많아요.
그렇지. 인테리어가 한몫, 그것도 한몫 장사 아니가.
그러니까 와 한 대목도 뭐 한 건 잡으면 빡 하고 그러고 또 그런 사람들이 스타일이 또 노름도 좋아하고 그하고 이제 택시 하시는 분들 택시 하는 사람들도 꽤 있어.
응, 응, 잡으면, 어, 음, 음, 맨날 맨날 올 것 같다, 그거는.
맨날 맨날은 아니들 아니들 택시 하는 사람들도 오고 여튼 그러니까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반여동 가게 우리는 게임장은 가장 환풍시설에 신경을 써야 되는 게 뭐냐면 대부분 손님들이 완전히 물고 있거든요.
음,
왜? 막 돈 백만 원, 이백만 원 고르면 막 속이 바짝바짝 탄다 아닙니까? 담배 내물고 또 이기면 기분 좋아가 피제.
음, 음,
그것도 우리 가게 홀에서는 부장만, 제 가게 같은 경우는 다른 가게들은 모르겠는데 부장만 홀에서 담배를 피울 수 있습니다. 제 가게 같은 경우는 과장도 안 돼.
어,
부장만 손님하고 같이 맞담배 피면서 한 번씩 담배 피면서 얘기도 하고 담배 하나 주소 서로 그러면서 부장은 담배 피울 수 있어요.
음, 음, 음,
그 우리 가게 직원 해봤자 부장 혼자 담배 피는데 항상 담배 연기가 자욱해요. 그러니까 전에 반여동 가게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나는 보진 않았고 부장한테 얘기 들었는데, 그러니까 이 양반 별명이 한무야.
응,
한무 닮아서 한무, 옛날 그 코미디언 나이 많으신 분 한무 닮았는데, 그 이 양반한테 내가 맡겼거든.
어, 응, 응,
그래갖고 뭐 나름 나는 뭐 그냥 잘 모르니까, 그러니까 지도 내 가게에 많이 보태주니까 그럼 니도 한 건 할 때 뻘가 물어.
응,
그래갖고 가게 인테리어를 했는데 한무가 인테리어 했는데 거기에 또 다른 업자가 있었으니까 담배 연기가 짜고 환풍이 잘 안 되니까 이 씨발 니 그러니까 서로 안다이가.
응,
그러니까 한무가 우리 가게 그렇지 환풍 인테리어하고 다니까 니 새끼야 이래밖에 못하나, 이 새끼야 이거 단가 하나 얼마 한다고 이거 환풍기 아끼노.
음. 한풍 그 인테리어 했으니, 아,
그러니까 한무는 그건 거라.
어, 어,
여기가 이 층이고 지금은 그렇더라도 겨울 되고 바람 들어오고 하면 환풍기가 너무 많으면 손님들이 춥단 말이야.
땅,
그래서 지는 그랬다. 그러니까 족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지그끼리 그거 갖고 싸우고 있다.
어, 아,
그러면서 한무가 어떤 일까지 있었냐면 내 솔직히 너그 가게 이거 하면서 뭐 천이백만인가 천삼백만 원을 남겨 먹었대 지가. 뭐 맞다, 그 정도는 남겨 먹어야 안 되겠나.
오, 음, 음,
그래도 뭐 꽤 뭐 한두 달씩 공사를 하는데 뭐 한두 달까지는 아니다.
음,
어쨌든 한 달 내로 공사하는데 천이백만 원 남가 묻다 이거라.
음, 음,
보통 되는 지가 천오백만 원, 이천만 원 남가 묵는데 천이백만 원밖에 안 남가 묻다.
음, 음.
양심적으로 삼백만 원 애누리 해줬다.
디스카운트 해줬다 이 말이네.
그렇지. 어 그러니까 내고 해줬다.
어,
그러면서 뭐 뭐 하면서 내가 이때까지 천이백만 원 남가 문 거 막 울라대. 그 뭐 또 얘기 들으면 울라하면서 그랬대. 내가 진짜 양심적으로 해줬는데. <laughs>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참 순수해 또 그런 면으로 보면.
어,
그러니까 몰라 얘기가 왜 갑자기 여기까지 왔나 모르겠는데 가게 손님들 얘기하니까 하여튼 게임장에 손님들이 여러 직업이 불효의 사람들이 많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또 하여튼 또 얘기하면 지금 끝이 없어. 뭐 뭐 뭐 뭐 나오면 그럼 또 너무 길어지니까.
음.
어.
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김치공장 사장 얘기.
아직까 참고로 아직까지도 김치공장 사장님은 제 가게의 큰 손, 큰 손, 아, 알 큰 손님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제가 내거든요.
음,
대부분 좀 알 큰 놈들은.
어,
그러면 가게마다 일 년에 이 양반이 내한테 평균 얼마 보태준다, 얼마 보태, 그 데이터가 다 나와요.
음, 음, 음,
그런데도 지금 몇 년째고 십 년이 넘어서 계속 그렇게 꾸준하게 오는 거 보면 그 사람은 재력 자체가 그만큼 김치 공장이 잘 돌아간다는 거야.
음, 음. 그렇지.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갖고 지가 일 년에 일억 버는, 이억 버는데 일 년에 일억 내한테 못 보태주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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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최소한 일 년에 한 오억 버니까 일억 내한테 보태주고 나머지 뭐 살림 살고 또 자기 뭐 공장 증설하고 직원들 뭐 그렇지.
응. 그렇지.
음.
어,
그러니까 어쨌든 별로 얘기는 안 해보고, 아 맞다 맞다 얘기가 죄송합니다. 또 딴 데 자, 이게 중요한 거였다.
뭐가?
김치공장 사장은 자기가 그래서 그런가 옆에 손님들하고 좀 잘 안 어울릴라 그런 거는 있더라고요.
아,
그래 딱 보면 옆에 손님들 아예 안녕하세요 하면 아 예 딱 요걸로 끝이야.
어, 어. 아, 더 말을 안 이어가는구나.
그러고 뭐 누가 지가 제파칩을 주잖아. 어 참 잘 먹게요 이러잖아. 그러면 아 예 그냥 그거지 뭐 같이 어, 같이 저 한잔 하러 갑시다. 아 아닙니다.
음, 음.
절대 안 가.
아, 거기 포차에 안 가?
바로 앞에 포차에 어, 대포도 안 가. 그래서 지가 혼자 먹지도 않는데.
음, 음,
그러니까 뭐 우리가 우리는 왜 하루에 두 번씩 도시락을 제공하잖아 손님들한테.
음, 음, 음,
그럼 밥 먹을 때도 그냥 막 혼자 먹고 어. 옆에 사람들 아 요 어디서 요 같이 모입시다 이러면 아 됐다고. 그 너 옆에 누가 예를 들어갖고 된장 손님들 중에 우리 꽃게 된장을 좋아하거든요.
오, 음,
육천 원인데 지금은 오백 원 올랐습니다.
음,
육천오백 원인데 꽃게된장.
음,
꽃게된장을 많이 잘 시키달래. 그러면 그 양반이 예를 들어서 옆에 손님이 꽃게된장 시켜 먹잖아.
음, 음.
같이 한 그릇 합시다 이러면, 아, 괜찮습니다. 지도 밥 안 먹었으면서. 그러다 막 좀 있다가 지 혼자 뭐 시키달라든가, 안 그러면 도시락 먹어.
오, 오.
그러니까 좀 사람이 성격이 원래 그런 건지, 아니면 원래 자기가 좀 그쪽에 있, 그러니까 좀 이래 말해서 그렇지만, 그러니까 왜 게임장에 지도 같이 오지만 그래도 여기 있는 사람들 별로 어울리고 싶지 않다라는 어떠한 그게 있어 그런 건지.
선입견 같은 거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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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신하고는 무슨 뭐 몇 마디 나눠봤나?
아니, 내하고는 얘기를 좀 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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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그 양반 같은 경우는 내가 사장인 걸 알아. 어, 알지? 어. 근데 얘기를 해도 깊이 얘기가 들어갈 수 없는 게, 뭐 내가 김치 공장에 대해서 아는 것도 없고, 그렇다고, 그렇다고 내가 뭐 그 사람이 내한테는 알큰 손님이라고, 아, 사장님 오늘은 이 자리에 앉아 보이소.
응, 응, 응.
오늘은 이게보다 이게, 이기가 낫습니다라든가 그런 거를 말해줄 수도 없는 거잖아.
그치.
그렇다고 지가 야, 너희 집 가게 요즘 와 이래 안 되노? 이런 말을 하는 것도 아니고.
음, 그런 농담도 안 하고.
그러니까 막 인사하면서 항상 그 사람은 그거야. 인상 좋네 이래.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요즘 장사 잘 되는가 봐.
음,
그러니까 왜 장사하는 사람들은 그런 게 있다.
아, 어.
그러니까 야, 저 요즘 장사 잘 되지? 그게 아니고 야, 요즘 상 좋네. 왜?
장사 잘 되면,
장사하는 놈이 인상 좋을 일이 뭐 있는데? 장사 잘 되면 인상 좋은 거야. 진짜야.
음,
그러고 장사 안 되면 항상 찌그러져 있고. 근데 또 남자 같은 경우는 또 다른 그거도 있지.
음, 어떤 거?
장사는 안 되더라도 예를 들어갖고 내가 뭐 또 좀 어디서 이쁜 여자를 만났다든가 또 그러면 또 인상이 좀 좋아질 수도 있어.
어.
<laughs> 단기적이지만.